이때 지동설을 주장하는 사람이 나왔죠. 여러분들은 어, 갈릴레오라고 바로 가시고 싶겠지만 사실은 역사적으로 보면 갈릴레오보다 더 서승격인 사람, 더 선구자적인 사람이 있었죠. 그 사람이 제가 지금 쓰겠습니다. 네, 자체 자막 나갑니다. 누구죠? 읽어보실까요? 네. 코페르니쿠스죠. 네, 코페르니쿠스. 코페르니쿠스인데요. 이 코페르니쿠스는 어, 갈릴레오보다 더 일찍 태어난 사람으로 천오백사십삼 년에 사망을 한 사람입니다. 이 코페르니쿠스는 아이러니하게도 가톨릭 신부였습니다. 그러니까 그 당시에 기독교, 어, 그 당시에는 개신교가 없었으니까요. 기독교의 신부였습니다. 그러니까 사제였고 성직자였죠. 그는 그의 책 천체의 회전에 관하여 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. 네. 어, 이 사람이 그때 책을 냈는데요. 어, 여러분